다시 한번 폭발물 시도합니다. B거점이 엄청 많지 않은 게, 와, 리페 차지 언제 뿌렸냐 또 이거. 씨. 느낌 오죠? 다이너마이트를 입구를 컷하고 수류탄 던져서 내부를 좀 데미지 입히고 그 다음에 들어가야 돼요. 근데 안 됩니다 지금은. 이번 라운드는 안 됐어요. 지금은 무야호 할 때가 아니지. 너무 괴롭다고. 제발 죽여줘. 아직 안 끝났습니다. 할 수 있어요. 아직 안 끝났다고요. 할 수 있다고요.
We are being reinforced with an airship.
Airship 나왔죠? Airship이 잘해주면 돼요. 진짜 airship이 기적적으로 잘 해줘가지고 적절한 위치에서 꼬라박아 주면은 브라보 벙커가 쓸리죠. 벙커 내부를 쓸어버리고 하면 돼. 할 수 있다. 자, 어깨빵, 어깨빵, 어깨빵 가능? 어깨빵 하나 안 되고요. 가능, nice! <laughs> 이게 바로 airship의 어깨빵입니다. 1인칭으로 봐서 웃긴 거 뭔지 아세요? 파일럿은 내렸어요. 파일럿은. 와, 파일럿이 뭐다? 승무원들 다 꼬라박기 만든 지금 도망갔어. 아, 요렇게 딱 떨어지면은 벙커에 파편이 내려가게. Airship이 이걸 해야 돼. 이렇게 빨리 죽어가지고 B거점 위에 떨어져가지고 B거점을 clear 시킨다. 이거 말고 할 게 없어요. 애들이 airship 안 때리네. 3. 탱크는 왜 올라왔어 여기를. 자, 내리자 이제. 자, airship 떨어지는 순간이 진입각입니다. 죽여. 떨어지죠, 떨어지죠? Airship이 떨어지면서 내부 깔리잖아. 내부가 깔리면서 죽는단 말이에요. 자, 내부 청소, 내부 청소, 청소, nice, 청소 가자! 아니, 왜 깔리냐, 얘네들은, 씨. 깔끔하게 청소가 돼 벙커 내부 우리가 smooth하게 먹어줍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라고요. 아셨죠?
We have taken the sector.
완벽한 애쉬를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airship을 보다 꼬라박는 데 사용하세요.
Clear the sector from enemy presence.
Airship을 꼬라박는데. Airship의 가치는 어디에 있는가? 꼴박에 있습니다. Airship의 가치는 꼬라박에 있다. 휘슬 불어. 휘슬 없어? 휘슬 내놔. 휘슬 내 거야. 어서 빨리 내놔. Airship, airship. 아니, airship이란다. 중폭, 중폭. 중폭 2호기.
Nice 갈렸고요.
Ci muoviamo, avanti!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게 바로 operation이지.
Ecco un fumogeno! Eccomi una bella granata fumogena!
정찰병이 잘라야 되는 건 야포하고 field gun 그리고 대공포입니다. 그거 몰라버리면은 기어를 잘 못한단 말이에요. 가지고 정찰병 보고 있죠?
Mi hanno preso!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연막 nice. 2층 하나? 괜찮아. 아군도 올 거야. 아군도 올 거야. 아군도 올 거야.
C'è un ricognitore!
전부 다 못 가도 이렇게 일부라도 가서 거점을 아우 쓰나 보고 있었는데 계속 흔드는 식으로 계속 앞으로 가야 돼요.
Quella è una mitragliatrice nemica!
뚫을 수 있을까?
Avanti, conquistiamo l'obiettivo!
많이 힘듭니다 지금. 지금 이거 뚫어야 돼요. 지금 공격에서 한 번에 가서 다음 섹터까지 가야지 우리가 숨통이 트이는 건데, 지금은 그게 쉬워 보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L'obiettivo deve essere difeso!
Butter.
탱커가 여기 있죠?
Stiamo attenti, c'è un soldato!
Nice 잡았다. 탱원이 방심했구만. 방심했으면 죽어야지. 난 괜찮겠지? 건물에 있으니까? 아니, 안 괜찮아. 안 괜찮다고. 어쩌였죠? 일단 아래쪽에서 수리하면서 시간 좀 끌려고 하는데 중폭 뿌렸죠? 이런 씨.
20 of our soldiers remain.
어쩌면 들어왔다. 내려왔다. 여기 잡아주고 빨리 긴급수리 써버리고. 아깝네. 19점 디케. 수리할 시간이 없어요. 무력화. 죽었다. 뭉치면 안 됩니다. 뭉치지 말고 분산돼가지고 먹는 식으로 0점 비비기 각이죠. 0점 비비기.
Ehi, vedo un bombardiere nemico!
0점! 0점! Nice! 돌파! 그래, 이게 operation이지.
We have taken the sector.
그 생각이 들어요. 총이 안 좋아가지고 뭔가 안 되는 것 같아.
Return to the combat area.
총이 너무 안 좋아. 아, 어서 어서 secure 빨리 떠라. 떴죠? 앞으로. 오른쪽 한번 찔러보겠습니다. 가까우니까. 대공포 잘라주고.
아예 대공포를 부수는 게 좋아요. 자, 부숴버렸고 잃어버린 남자의 자존심.
Return to the combat area.
안 보이네.
The final objective.
풀봉이야 하필. 먹을 수 있나? 먹을 수 있나? 이거 먹나? 다행히 에어십발로 먹을 수 있죠. 먹었습니다. 먹긴 먹었어요.
Yes, We've broken through and captured the fortress.
아, 쉽지 않아. 그리고 헬릭이 너무 안 좋아.
Our cries of victory will be heard across all Europe.
헬릭의 defensive 너무 안 좋은 총이에요.
We will now join our forces on the Adriatic coast for the final.
여러분들 쓰지 마세요. 하지만 이렇게 공격기 3번 쓰긴 했지만 Iron Wall 몬테그라파를 돌파했습니다.
The Italian victory in the mountains meant that the Austro-Hungarian line was breached and its armies divided.
뚫어버렸다. 뚫어버렸어.
Subsequently, the fighting moved south.
When I live your dream, we knew that dream never come true. Even if it doesn't mean anything, don't what you keep doing like this. It's so painful. I wish a child baby disappear. I wish money won't come over ever again. Here I'm now, real, I'm here, you're now, where you are. In memories.